됐다. 예뻐요. 봉골레 왜 그, 그 모자 진짜 좋아해요. 봉골레 그 모자 왜 그렇게 좋아해요? 봉골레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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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봉골레. 어. 어? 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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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, 책 읽을까? 까꿍. 어? 봉골레 모자 안 불편해? 봉골레. 짠! 줘? 자. 머리 써봐. 쓸 수 있어? 쓸 수 있어? 어, 써봐. 써봐. 응. 쓸 수 있어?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엄마 해줘? 어, 알았어. <laughs> 자. <laughs> 아니, 모자 왜 이렇게 좋아해요? 까꿍. 모자 안 불편해. 불편해 보여. 엄마 벗겨줄게. 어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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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. 이거 꼭 써야 돼, 모자를. 써야 돼. 어, 모자 빨아야 되겠네. <laughs> 책 읽을까? 어, 책 펴봐. 자, 봉골레 선생님, 책 한 권 읽어주세요. 독자님들에게 책 한 권 추천 부탁드립니다. 봉골레 선생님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엄마 책상 건드리지 말아주세요. 네, 선생님, 일로 오세요. 선생님, 일로 오세요. 선생님, 앞에 안 보실 것 같아요. 저기 <laughs> 안 보이시 불편해 보여요. <laughs> 선생님, 선생님 요즘 그 스타일이 얼굴 가리는 <laughs> 스타일. 해줘? 해줘? 자, 자, 일로 오세요. 머리 오세요. 자, 머리 오세요. 머리 오세요. 자, 자, 됐다. 대학교 수업 들으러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모자 뒤로 쓰고, 응? 모자 벗어 불편한데. 어? 안 돼? 응. 안 벗을 거야, 모자? 응. 써. 어. 써.